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 일월 등록 이천십육 년식 제네시스 EQ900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다크그레이 색상의 외관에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진 차량인데요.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ssist high beam 기능도 있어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인데요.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최상위 트림의 차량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데요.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내구성 좋은 오 점 영 모델이기 때문에 소모품 교환만 주기에 맞춰 잘 해줘도 충분히 오랫동안 이용할 수 있는데요.
보통 오 점 영 모델들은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해 사 인승인 경우가 많은데 해당 차량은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하지 않아 오 인승으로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내부 공간이 충분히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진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구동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데요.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ghost door closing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이천백육 킬로미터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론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뒤쪽으로 가서 뒷좌석 전동 사이드 커튼이 있습니다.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굉장히 양호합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된 모습인데요. 뒷좌석 듀얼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편한 rest 기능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복귀 버튼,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런 기능들이 간혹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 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외관 내관 할 것 없이 전체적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이번 이큐 구백 차량인데요. 내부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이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